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칼바람의 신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here we go, check this out. 어? All AP야? 아니구나. 아, 여기 하나 있네. 4AP, 1, 1, 1AD.
한타가 좋네 쟤는.
유후. 뭐 확실하게 새끼야. 어이, 까비!
아우, 씨부레.
깨비 깨비 도깨비 깨비 도깨비. 아깝습니다. 얘들 왜 이렇게 안 들어오지? 아, 깨비!
아우, 씨발, 왜 안 맞아? 족같네, 이거.
이 친구들 다 프로구만.
은근히 족같네.
프로야 아주.
이번엔 좀 맞자, 이 개, 유미 새끼야.
뭐 확실하게 새끼야! 이렇게 딱 맞춰버리고.
오, 씨발.
뭐죠?
서풍. 띄워주고, 서풍. 쉴드.
딜 많이 나왔다. 잠깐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쟤네 힐 있는 애가 3명이야.
뭔가 룬 특성 잘못 찍은 것 같은데. 이게 도발이가? 이걸 도발이라고 하는 거가? 아, 아깝다. Headshot. Headshot, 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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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
아이, 개, 씨발, 이렐리아, 개새끼.
나 왜 눈덩이 들었지? 좋지 않은데. 들어오나? 올.
맞고 뒤져야지.
하지만 안 죽죠. 나를 깨한 사람.
천천히 천천히. Airborne. 어이, 좋습니다. 그 잔나님, 그 최대한 그거 거시기 뭐야, 라인 클리어용으로 좀, 예, 라인들 쭉쭉 좀 밀어주세요.
예? 아, 그럼요.
와, 이게 죽는다고? 와, 어이가 없네. 나이스.
맞는가 저거?
잡아주나? 나이스.
<laughs> 소나가 좀만 뒤로 가주면 되는데 <laughs> 저걸 안 가주네.
간중. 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라, 새끼야. 감히 친구를 막아줘? 막아주면 뒤져야지.
어우, 씨발, 맞는 줄 알았네. 나이스, 좋아.
아, 저기 종 되게 많네.
뭐 하십니까? 죽으시죠. 가실 분은 가시고요. 미쳐 날뛰어버리고요.
뭐야
아주 좋죠.
얘네 조합.
미쳐 날뛰어버리고.
역시 이렐리아인가? 좋네, 안 좋네?
와!
아이, 씨발, 갈리오 개새끼야.
앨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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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리스! 오! Great! Nice, nice!
밧줄타기!
와, 앨리스님, 멋있어요.
야,
알아.
너무 멋있어버리고.
아, 좋아요, 지금.
얘네 조조한 조합으로 개발리네.
쉴드. 느려지게 만들기. Q. Shield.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나이스 라인. 없다고?
안 개꿀맛?
아, 이걸 맞네.
하시고요. 나다. 니야, 미쳐 날 뛰어버리고요. 들어와. 어? 앨리스는 일부러 그런 거죠?
네.
알고 있습니다. 일부러 그러신 거.
와, 소름 돋네, 진짜, 대박.
뛰어주고, 나이스. 서풍. 유미를 패라.
하지마 없죠. 나를 깨한 사람 세상에.
와봐, 이 개새끼야. 서풍이다, 이 개새끼야.
집 가서 템 사야 되는데.
원래 게임은 스겜이죠.
아, 그래요? 와, 안 죽어?
이제 앨리스 검이 날아갑니다. 전 죽어.
아, 야.
아, 씨발, 이렐리아 개새끼야.
One coin? One coin? One coin? One coin! 예! One coin! 이래야 재밌지. 개꿀맛. Coin, coin, one coin. <clears throat>
뭐 안 막아?
향로 갔다. 끝났다.
뚜뚜루뚜뚜루루 뚜뚜뚜뚜뚜뚜뚜. 오, 자살해버린다고? 죽나요? 어이. 베인 double kill? Double kill. 유미 triple? Triple? Triple kill!
아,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
<laughs>
아이, 그냥 베인 주죠. Triple kill. 멋있어 버렸죠? 아, 님 여기 깨면 안 돼요?
It's the 향로.
때리면 안 돼.
아, 씨발! 왜 이렇게 길어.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끝났어, 끝났어. 수고.
아, 아깝다! Triple kill.
한타 졸라 좋은데 저거 진짜 얘네들 <clears throat> 아예 할 줄 모르네.
안타깝다.